그거 다 볼 수도 없어요, 사실은. 어떻게 그렇게 많은 방대한 아버님의 그 말씀 선집을 다 볼 수 있어요? 혼자 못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 사람 다 나눠가지고 거기서 모아가지고 다시 골라가지고 나온 것이 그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 보지 못한 것이 많아요. 어떻게 혼자 다 봐요, 그거. 혼자 한번 읽으려 굉장히 오래 걸리는데, 그래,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그 다음에 그 평화경은 아버님의 강연집에서 나온 거고, 그리고 말씀 참부모경은 아버님 어머님의 그 여러 가지 생애 가정들의 이야기라든지 뭐 이런 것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 그것은 좀 나중에 나온 겁니다. 하여간 그렇다는 것만 좀 말하고, 오늘은 요즘 우리 한국의 사정을 보니까 너무나 기가 막힌 것이 많습니다. 지금 요즘 그 뭐 대학교 입학 시험에 보면은 이과 계통에 지원해가지고 합격된 사람들이 뭐 그거 취소하고 의사 쪽으로 돌아간다.
의사.
그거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공계는 뭐 사람이 지원자가 줄어들고, 또 이대는 뭐 굉장히 꽉 차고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고요. 그런데 이래가지고 나라가 됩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중학교 때나 일제시대 중학교를 나왔는데 그 당시에도 여러분이 다 누구나 다 이랬을 겁니다. 앞으로 뭘 전공할 것인가? 그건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 생각했을 것이에요. 나는 어떻게 생각했는가 하면은 나는 의사가 절대 안 되고, 그 다음에 변호사나 검사나 판사 이거 절대 안 한다. 이것은 절대 안 한다. 그걸 딱 빼놨어요. 그걸 안 하고 공과를 한다고 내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서울대 공대로 간 겁니다. 그러면 왜 내가 그렇게 생각했느냐? 지금 같으면 조금 달랐을 거예요. 그때 뭐 소녀시대거든요. 18세 전이니까. 그러니까 뭐 어린 나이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생각한 것이 좀 범위가 짧았겠지만은 내가 의사를 안 한다고 한 이유는 나는 일생 동안 그 병자만 상대하는 건 하고 싶지 않다. 아이고, 할 일도 많은데 하필 아픈 사람만 가지고 대하고 이거 물론 그것이 사명감, 소질이 있어가지고 자기 그런 사명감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건 별도. 그렇지 않고 그런지 않은 사람들이 뭐 돈벌이 때문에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난 그래서 그건 절대 안 한다. 아, 평생 우리가 뭐 평생 살아서 길어야 100년인데 <laughs> 늘 아침 저녁으로 또 그 당시는요 지금같이 뭐 소아과, 내과 이렇게 가는 거 없었어요. 산부인과 막 다 한조 다 했어요. 물론 일과는 달랐지만은 그만큼 의사 혼자가 하는 범위가 넓었습니다. 뭐 이비인후과 다 혼자 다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그리고 그 자, 만약 여러분이 보세요. 병원 고치다 아기도 다 보는데 거기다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는 그랬어요. 이거 내가 만약 치료하던 아이가 죽다든가 사람 죽으면 난 그때는 그 죄책감 때문에 내가 이거 잘못해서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런 건 못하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안 한 것이고, 일생 동안 이런 병과 늘 상관하고 하는 그런 일은 나는 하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건 안 하기로 한 거고, 그 다음에 법관, 아니 뭐 검사, 경찰 하면 또 죄인 오는 거 아닙니까? 죄인. 일생으로 죄인 사실이다. 이게 아니 그리고 그것도 재판에서 그 사람 뭐 있고 없고 죄가 있고 없고 자기 하나님도 아닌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그거 실수할 수가 많잖아요. 그런 가오를 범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그런 걸 잊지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공과에서 자연을 상대하는 공과를 하겠다고 마음먹은 겁니다. 이것이 내가 이과 이대하고 법대 그런 건 아예 상대를 하지 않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까 이제 정말 시대가 많이 달라져서 미국 가보니까 미국의 그 병원이 하여간 의사하고 병원이, 우리는 큰 병원이 있으면 거기에 의사 딱 거기 소속으로 돼 있잖아요. 미국은 그렇지 않아요. 의사가 따로 있어요. 그러면 수술할 때 데리고 오면은 그 의사에 대해 돈 지불하고 또 마취사 돈 따로 지불하고 그리고 병원들 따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의 병원은 병원 전체에서 그냥 돈 치료를 다 받는 거 아닙니까? 미국은 그렇잖아요.
어허,
의사는 따로, 마취사 다르고 모두 다 다르고, 그리고 병원은 그냥 의사하고 병원이 다른 겁니다. 물론 같은 병원에 있는 의사도 있지만은 많은 의사들은 따로 있어요.
어허.
따로 있고 병원에 다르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병원하고 둘이 합작해가지고 치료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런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내가 그 미국의 이런 의사 병원 이거 하나가 한국에 그대로 영향 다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그 나는 조선일보를 지금 자세히 봅니다. 보면은 A 섹션이 한 36페이지 내지 40페이지 되고, 그 다음에 B, C, D 이렇게 섹션이 또 있어요. 뭐 조선 경제니, 그 다음 무슨 이제 뭐 다른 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내가 그거 다 봅니다. 전부 다. 매일 매일 다 보는데, 이번에 그 보는 것 가운데서 그 삼성에서 여러분 그 호암상이라는 얘기 들어봤습니까? 호암상. 저 이병철 씨가 주는 호암상, 이것이 1990년부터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 상이 A 섹션의 한 반쯤에 가서 조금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네, 호암상. 예, 예.
조그맣게. 그러니까 이것이 관심이 없는 사람은 보지를 못해요. 그 앞에 중요한 건 다 앞에 다 있으니까 되게 앞 거 보고 뒤쪽 가면 잘 안 보잖아요. 그 뭐 광고 뒷 가니까. 그런데 거기에 요만큼 요만큼 났어요.
그래서 금년도 시상자 이름이 거기 나와 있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처음에 뭐가 있는가 하면은 2018년도에 그 쇼팽 그 피아니스트 콩쿠르에 우승한 사람. 이것이 한국 사람은 처음입니다. 쇼팽 피아니스트 콩쿠르에서 그 제일 권위가 있는 것이 쇼팽 겁니다. 이게.
음.
거기에는 한국 다른 데도 물론 한 것이 많이 있었지만은 한국 사람으로서 거의 한 사람이 처음인데 이 사람이 현재 29세인가 18년도면 몇 년 전입니까? 5년 전, 5년 전이죠.
서정진?
그러니까 24살 때 제일 최연소로서 최연소로 거기에 우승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때 나도 그때 그 신문 본 기억이 나는데 하여간 이 사람이 때문에 굉장히 그때 막 한국에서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이 사람 한국 출신이에요. 외국에 가서 유학한 것이 아니고 한국의 음악 교육이 그만큼 올라갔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사람에 대한 상이 예술상으로 하나 나왔더라고요. 그 다음에 두 개는 과학상이 나왔어요. 과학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공학상이 나오고 그리고 또 이과상, 이학상 이렇게 해서 다섯 사람이 받게 돼 있었다고요. 받았더라고요. 거기 보면은 그 예술상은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이고 그 다음에 과학상 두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이 포스텍에 있는 교수. 이 사람은 뭘 연구했는가 하면은 이것이 물리 수학 관계로 상을 받은 겁니다. 이 사람은 고체 물질이 형성되는데 얼마만큼한 에너지가 필요한가, 이것을 명확하게 간단히 계산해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어요. 그리고 대단한 거죠. 물리학, 이건 기초과학입니다. 기초과학입니다. 그걸 연구해냈고, 그 다음 두 번째 과학상은 뭐냐면은 그 수소, 이건 여자인데 이 사람이 미국의 위스콘신 대학의 교수로 있는 한국 여자예요. 이 사람이 나이가 54세고 아빠 건 72세 사람인데, 이 사람 뭘 연구했냐면 요즘 그 수소 에너지라는 말 많이 나오지요.
네.
발전도 그렇고 수소로 앞으로 쓴다. 이 공해, 지금 공해 문제 때문에 굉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수소 연구가 많이 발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수소, 친환경 수소 에너지를 만드는데 대량으로 만들 수 있고 공해 없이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냈다고요.
음.
그 대단한 겁니다. 요즘 이 현재 문제로서 앞으로 지금 이 이상 기온 전부 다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2030년까지 얼마 하고 2030 얼마 다 국가만 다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그 문재인 정부가 엉터리 해가지고 알지도 못하게 막 그냥 아니 거기서 요구하는 거 이상으로 또 냈잖아요. 지금 큰 문제가 돼 있어요 지금.
음.
아니 한국에 할 수 없는 것을 말이에요. 다른 나라 같으면 우리 그렇게 할 수 필요도 없는 것을 타진해가지고 올려놨다니까요.
이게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그거 안 되면 큰 벌 받게 되어 있는데 이것이 앞으로 문제가 됩니다. 해가지고. 그런데 거기에 아주 좋은 연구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과학상 두 사람이 나왔고 한 사람은 공학사입니다. 공학사인데 이 사람은 저기 가만히 있어 보더라. 하여간 그리고 또 세 번째 그 마지막 이과대학 사람은 미국 여자, 거기 미국 사람 하나 넣었더라고요. 거기.
예.
하버드 대학 이과대학의 여자인데 이 사람은 암이 성장하잖아요. 근데 암이 뭘 먹고 성장하느냐, 그 연구를 한 겁니다.
세포.
그래서 이게 암이 성장하는데 가장 지금 암이 암 물질이
암세포.
박테리아가 바이러스 이것이 저게 성장하는데 뭐는 영양소가 암모니아라는 걸 발견했어요.
아, 암모니아.
암모니아. 이걸 가지고 성장해 발전해서 이것을 연구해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을 연구해야 되면 앞으로 암모니아를 단절하게 되면 암을 치료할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당연한 연구입니다. 그래, 이 다섯 사람을 이제 해가지고 상장하고 메달하고 그리고 한 사람당 3억 원의 상금을 주는 겁니다. 이렇게 발표했더라고. 근데 이것이 동문식에서 가벼 조그맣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 1990년도에 나왔는데 그 이건희 회장이 자기 아버지의 그 창시자의
네. 호암. 호암. 예.
그분의 그 사회공헌에 대한 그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 상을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그것 그렇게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그렇게 발견해 나왔습니다. 그런데 또 그 같은 신문에 뭐가 나왔는가 하면은 이종철이라고 하는 그 이사가 있는데 이 사람이 서울대 이과대학을 나왔고 그리고 처음에는 한양대학에 있다가 어떤 자기 동생이 이제 갑자기 자동차 사고라서 죽게 됐습니다. 그래 그것이 밤 11시인데 밤 11시에 긴급차에 실어가지고 큰 병원에 가서 이름은 발표 안 했더라고요. 갔는데 인턴이 누구냐면 인턴이 저기 병원에 있는 그 응급실 의사가 정식 의사가 아닙니다. 요즘은 전부 다 인턴이 하는 거예요. 대학 졸업해가지고 바로 <laughs> 여기서 실습하는 사람 있잖아요. 이 사람들에게 그 긴급 치료, 비상 그 치료를 맡기고 있는 겁니다.
응급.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게?
응급실.
그러니까 그 사람부터 수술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거기 11시까지 왔는데 이 사람을 소문했더니 안 나온 거예요. 없습니다. 갑자기 밤에 어디 나와요. 그래가 결국 이 사람이 자기가 의사니까 얼마나 막 수고를 많이 했겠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날 아침 9시에야 의사가 찾아와가지고 수술했는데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은 의사니까 어떻게 연명했는가 하면 그 수혈만 피 자꾸 흘리고 있으니까 수혈만 해가지고 그러기 12시, 11시부터 9시까지니까 얼마입니까? 12시, 10시간 동안 기대하고 있으니까 죽은 거라고요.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이 아주 거기에서 자기가 의사로서 그 화면을 느낀 겁니다. 그래가지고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하고 있었는데 그때 삼성 그 병원이 생겼어요. 거기를 가게 된 겁니다. 거기 갔어요. 거기 가서 그래서 아까 그 누구야?
이건희.
이건희 회장이 이제 만나서 거기서 물어봤습니다. 여러 가지 말하는데 이 사람은 그 우리 동양, 우리 현대의학을 완전히 이 병원을 완전히 고쳐야 된다. 이 병원은 환자를 위한 병원이 아니고 병원을 위한 병원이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병원은 앞으로 환자 중심한 병원을 만들어야지 안 됩니다 하는 것을 이 사람이 자고 있는 소관을 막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이건희가 썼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소아과, 아니 소아과, 소아라는 소아내과 과장으로 그 사람을 채용했어요.
소화.
그리고 이 사람 왜 소아내과 과장이 되는가 하면 이 사람도 처음에는 신부가 되려고 그랬다고 그래요. 그런데 자기 어머니가 속병을, 위장병을 앓아가지고 고생 많이 해가 그걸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어머니 때문에 자기가 의과대학 가가지고 어머니 병을 고치려고 그래서 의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효심으로 그 사람 그래가지고 어떻게든지 사람을 살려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의사가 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뭐 돈벌이 하려고 의사 된 사람은 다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을 이제 소아과 내과 과장으로 세웠고, 그리고 이 사람이 그런 계획을 보고 이 사람을 좀 혁신 무슨 기획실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래 당신이 이제는 우리 병원에 뭘 고치라고, 우리 병원을 한번 좋은 병원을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부탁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여기서 뭘 했는가 하면 세 가지를 먼저 고쳐야 됩니다 그랬다고. 그 첫째는 인턴 제도를 바꿔야 됩니다. 그 다음 둘째는 지금 이게 지금 한국에서는 오래 기다려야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의사가 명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명의 받으려면 몇 달 기다려가지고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거기에도 촌지란 게 있대요. 촌지. 그 사람 받으려면 촌돈 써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거 됩니까? 이거 안 된다고. 이것도 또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완전히 이게 병원을 환자 중심으로 이게 병원 치료 방법도 고쳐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 세 가지를 제안해가지고 오케이 받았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인턴제를 완전히 바꾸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인턴 이제 그런 인턴 없애버리고 인턴이 아니고 응급실에는 정식 의사가 거기서 매일 밤 대기하는 그런 제도 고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병원에서 모두 반대하는 겁니다. 그 레지던트들이 반대가 많이 했대요. 자기들은 처음에 들어와가지고 인턴으로 고생 많이 했는데 왜 그거 없애버리느냐. 후배도 마찬가지로 그게 하게 하라 이렇게. 그대로 벌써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지요. 그것을 없애버리니까 이제 자기들은 이제 그런 못하고 하여간 의사가 그걸 해야 되고 되니까 의사들도 좀 어떻게 돼요. 어려운 거 하게 된 거 아닙니까? 자기들은 그 비상 그 근무가 싫으니까 인턴에 맡긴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의사들이 해야 되니까 그 자기들이 쉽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렇지만 그걸 끝까지 밀고 나가서 그걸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두 번째가 뭐라고 그랬죠? 그래. 의사에 대해서 의사들은 명예를 존중하기 때문에 모든 의사는 교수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연구를 시켜야 됩니다. 의사라고 해서 가만히 공부하지 않고 있으면 안 되는 거거든. 자기도 발전도 안 되고 의사 자신도 자기 명예를 얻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모든 의사는 전부가 다 교수가 되도록 그런 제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 제안했다고요. 그러니까 이건희 회장이 그 성균관대학을 인수해가지고 성균관대학 안에 의과대학을 만든 겁니다.
맞아.
그래서 의과대학을 만들어가지고 삼성병원에 있는 모든 의사는 가서 강의를 하도록, 그러니까 연구를 하지 않으면 의사 될 수 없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모두가 다 교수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의사가 의사를 하도록 만든 겁니다. 또 두 번째고, 세 번째는 뭐냐면 치료할 때에 소아과면 소아과에 있는 의사들 전부 다 회의라는 거예요. 그래 어떤 수술 환자가 나오게 되면은 그대로 혼자 산 것이 아니고 이것을 센터 치료라고 그랬어요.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같이 마취사로부터 모든 것을 관계되는 사람들 같이 회의를 해가지고 어떤 방법으로 이 사람 치료해야 되겠다는 걸 의논하고 거기서 토론하고 합의해가지고 누가 치료를 한다. 이것을 이런 제도를 바꾼 겁니다. 그래 이것이 완전히 다른 거 아닙니까? 이 세 가지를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사람이 이제 이건희 회장이 여러분도 아시죠? 암병원 때문에 미국의 메릴랜드 그 병원에 6개월간 가서 치료한 일이 있었대요. 그때 이 사람이 같이 갔답니다. 같이 가서 6개월 동안 같이 거기서 있으면서 이 사람이 치료한 건 아니지만은 그 같이 동무가 되고 그렇게 해서 했대. 그런데 그 병원에서 그 당시에는 한국에는 그런 거 없었지만은 그 병원에는 환자고 누구나 가서 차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뭐 빵도 먹고 할 수 있는 그런 베이커리가 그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커피숍이. 근데 한국 같으면 그거 좀 상상 못했죠.
카페. 예.
그 환자들이 그런 먹으면 안 되는 이런 식으로 했겠지요. 그런데 그러니까 이걸 보고 이건희 회장이 야, 우리 병원 가면 이거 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래가지고 한국에다가 삼성병원에 그 커피숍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 지금은 커피숍 없는 병원이 없대요. 다 이렇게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 그 이정철 이 이사가 60 몇 살 돼가지고 이제 거길 그만뒀습니다. 그만두고 어디로 가는가 하면은 창원에 있는 보건소 소장으로 갔다고.
보건소.
그러니까 이건 보통 사람 같으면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사 같은 거 누구 하지 않습니다. 그 보건소가 제일 아래 아니에요. 거기에 아니 지금까지 큰 병원에서 원장하고 뭐 많이 하던 그 사람이 누가 갑니까 거기에? 그런데 이 사람은 나는 지금까지 사회에서 많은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이제 제일 아래 밑창에 있는 환자들을 가서 치료해 줘야 되겠다고 해가지고 거기 자진해 간 거예요. 그리고 그 동사람들 모두가 다 당신은 그냥 민간 이사로 민간 개인 병원을 개설하면 굉장히 돈 많이 벌 텐데 왜 그러냐고 모두가 다 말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난 그런 거 필요 없다고 그러면서 그 삼성의 사장들은 뭐 연봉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몇십억씩 받잖아요. 그래 그 사람들 보고도 그랬대요. 당신들은 돈이 많아서 뭘 하지만 나는 당신보다는 돈 조금밖에 못 벌지만 그래도 나는 더 당신보다 더 행복하다고. 그런 마음 가지고 그 생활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서 그 이제 유명한 병원이 되려면은 그 좋은 기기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장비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 기기가 없으면 시험 테스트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병원에 절대로 필요한 것이 현대적인 치료 장비를 갖추는 겁니다. 그런데 그 누가 뭐 돈 주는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물론 이건희 회장한테 얘기했겠지만은 각 자회사 있잖아요. 삼성전자 자회사마다 돌아다니면서 그 사장한테 구걸했다는 겁니다. 우리 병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얼마나 필요하고 이것이 이런 게 필요한데 그것을 꼭 해달라고. 그리고 각 자회사가 여러 개 있는데 전부 다 하나씩 다 다른 기계를 부탁을 해가지고 구걸해가지고 그런 기계를 딱 가지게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보통 사람 같으면 그걸 누가 합니까? 그 자기 병원도 아닌데. 그런데 이 사람은 이 환자를 위한 환자가 그런 이 사람 정신은 환자가 왕이다. 병원에서는. 그래 환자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걸 해야지 병원 다른 사람 중심으로 안 된다 하는 것이 이 사람의 주장이고, 그것을 그런 원칙 가지고 이 삼성병원이 달라져서 지금은 1등 병원이 됐다는 거죠. 근데 그 1등 병원을 만든 그 사람이 창원에 가서 보건소장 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사람 신선한 바람이 아닙니까? 이런 것에 나는 이래서 여생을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거기 그만둔 다음에 65세인가 그만두고 부인하고 같이 외국에 가서 한번 6개월 동안 이렇게 쭉 요즘 많이 걷는 거 있잖아요. 뭐 한국은 뭐 올레길인가 뭐 하는 거에 돌아가고 이렇게 하는 거지. 외국에 어디 유명한 데 가서 6개월 동안 이렇게 쭉 돌면서 2개월 지나다가 왔다고 그래요. 그래 이것은 뭔가 하면은 사람이 걸을 때가요 제일 생각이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걸으면서 생각을 많이 한 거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하고 거기 갔다 와서 이제 보건소를 간 거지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치료 그 병원에서 여러 가지로 거역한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하여간 굉장히 많아가지고 그 사람이 그러니까 보통 사람과는 완전히 다르고, 그리고 또 그 삼성병원에서 그만큼 그걸 다 해준 거예요. 그 사람 원하는 대로 다 해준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지금은 1등 병원이 됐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보면은 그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참고를 해야 할 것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참고를 해야 할 것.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중심이 누구냐? 물론 우리 아버님의 중심이고 있지만은 우리가 그러면 전도한다든가 뭐 교육을 한다든가 할 때 그 중심을 누구를 중심을 할 것인가 하는 문제도 우리가 거기서 보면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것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구면 교구에서 전도한 방법에 대해서 같이 교회랑 모여서 의논도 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우리 교회가 발전하려면은 누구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교회를 운영해야 되느냐, 이거 생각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그런 거 하지 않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런 걸 한 여러 가지를 보니까 우리가 앞으로 참고를 해야 할 것이 참 많더라고요. IT가 지금 많이 발전하고 있는데 그럼 우리 교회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IT가 발전하고 있는 것을 이용하느냐, 그 방법.
그 범위 어떻게 하는가 하는 문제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연구해야 할 것이 많고, 그리고 그 다른 사람이 그랬는데 그 미국의 그 라이브러리, 그 도서관에 대한 것을 했는데요. 한국에서는 한 번에 한 5권밖에까지는 빌려주지 않는데요. 그리고 기간이 한 2주간 정도 되고 그때 빨리 안 보내면 뭐 벌금 뭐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미국에서는 그게 없다고 그래요. 자기가 그 한국 기자가 미국에서 하는 자기가 뭐 기사 쓰는데 참고 자료가 많아가지고 몇 도서관에서 76권까지 빌려가지고 썼대요. 돈 하나도 안 풀고. 그리고 거긴 기한이 없답니다. 그리고 뭐 가져다 그 벌금 낸다 그런 것도 없대요. 그만큼 미국은 그 도서관 국가입니다. 도서관에서 누구든지 공부를 하려면은 책은 얼마든지 볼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교회에서도 앞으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 마찬가지로 우리 교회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목회자들도 책을 보지 않으면 안 된다. 책을 공부를 하는 목회자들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우리가 꼭 앞으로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는 그럼 새 식구를 중심으로 하고 또 2세나 3세 중심으로 하고 이러한 어떤 그 중심을 우리가 세워놓고 교회를 운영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는 문제도 내가 생각하게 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에서 잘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참고로 해가지고 그것을 우리 교회 안에 집어넣어서 우리 교회도 방법을 쇄신해가지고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길을 우리가 찾아나가야지, 그냥 옛날에 하던 식을 그대로 답습만 해가지고는 발전하기가 어렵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우리 그렇죠. 우리 아버님이 뭐 메시아니까 우리 자랑을 많이 하고 싶지만은 자랑은 나중에 해도 되는 거예요. <laughs> 자랑은. 그래서 우리가 내실을 어떻게 충실히 하고 갖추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더 많이 연구도 해야 될 것이고, 선전은 그건 뒤로 하고 그런 것은 그렇게 하는 우리가 방식을 앞으로 더 연구를 해서 우리 교회를 발전시켜야 되겠다는 것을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참고가 되길 바랍니다.